노래하는 우쿨렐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쿨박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스트로크 리듬을 이제 배우기 시작을 했죠. 그 첫 번째로 이제 고고 리듬을 배우셨습니다. 연습 많이 하셨나요? 예, 고고는 이렇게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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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를 강하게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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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는 리듬이라고 그러죠. 요거 우리 같이 놀아요, 뛰며 보자며 놀아요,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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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같이 불러요, 노래 노래 불러요. 자, 이게 바로 대표적인 이제 고고 리듬입니다. 자, 오늘 배우실 리듬은 요거를 아주 천천히 하는 고고예요. 그래서 슬로우 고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천천히 치는 거죠. 빠르게 치는 고고는 4비트는 없습니다. 그냥 이런 리듬 잘 안 쳐요. 그러나 슬로우에서는 요걸 칩니다. 자, 우쿨렐레 네 줄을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우아하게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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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시지 말고 우아하게 셋, 넷 이렇게 치는 거죠. 둘, 셋, 넷, 하나, 둘. 앞부분은 노래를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슬로우 고고는 뒷부분에 이제 클라이맥스가 나오는 요 부분은 이제 8비트로 칩니다. 천천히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 세 번째를 강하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아주 쉽습니다. 자, 이 슬로우 고고. 오늘은 이 꽃반지 끼고라고 하는 그런 노래가 있어요. 이게 70년대 그 은희 씨라고 하는 이 포크 가수인데 아주 유명한 여자 가수였습니다. 직접 기타를 치면서 노래도 부르고 그 다음에 직접 또 노래를 만들어요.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옛날에는 뭐 이렇게 왜 그 토끼풀이라고 그러죠? 예, 그 네잎클로바가 있는 그 토끼풀의 그 꽃을 따서 이렇게 좋아하는 그 여인의 손에다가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반지를 묶어서 매줬던 그런 <laughs> 추억들이 있었다고 해요. 예, 그때는 그 꽃반지인데 요즘엔 그런 꽃반지 주면 <laughs> 좋아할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 꽃반지 끼고는 전형적으로 여러분들 앞에 그 배우셨던 코드 연습했었죠. C, A 마이너, D 마이너, G7. 이 코드가 그대로 진행이 되는 그것만 네 번을 완복 왔다 갔다 하면 이제 노래가 마무리되는 아주 쉬운 그런 곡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곡을 이제 악보를 보시면서 천천히 같이 한번 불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생각난다 그 오솔길. 그렇죠? 여기까지 그 코드를 보시면 C, A 마이너, D 마이너, G7. 예, 그렇게 연결이 되죠. 네. 자, 시작은 4비트로 천천히 칩니다. 이렇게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생각난다 그 오솔길. 그렇죠? 네, 이렇게. 또 똑같이 반복해요. 그대가 만들어준 꽃반지 끼고 똑같습니다. 그대가 만들어준 꽃반지 끼고 G7. 그렇죠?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는 그대로 4비트 스트로크로 천천히 치시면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처음부터 준비 갑니다. 둘, 셋. 생각난다 그 오솔길 그대가 만들어준 꽃반지 끼고. 그렇죠? 그 다음에 다정히 손잡고 거닐던 오솔길이, 여기가 바로 클라이맥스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은 이제 8비트로 바꿉니다. 똑같아요. 코드는 C, A 마이너, D 마이너, G7입니다. 다정히 손잡고 거닐던 오솔길이, 여기까지. 그렇죠? 예. 그 다음에는 다시 이제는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역시 코드 진행은 똑같습니다. 이제는 4비트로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2절 생각난다. 이제 그 바닷가입니다. 생각난다 그 바닷가 그대와 둘이서 쌓던 이제 8비트. 파도가 밀리던 그 바닷가도 이제 44비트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루루루루 루루루루 루루루루. 그리고 나서 이제 간주가 있죠. 간주 다음에 3절은 뭐 똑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노래가 참 예쁘고 아름답죠? 예, 자, 꽃반지 끼고 은희의 노래를 여러분들 제가 노래방 반주로 영상을 띄워드릴 테니까 그 반주 소리를 들으면서 함께 연습해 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슬로우 고고에 대해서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